예, 뭐 사실 하나부터 열까지 모든 게 다 나로서는 중요하고 또 일을 처리할 때 신경을 쓰고 그랬습니다만, 이제 그 중에서도 이선재 묘지, 많은 일 가운데 그래도 가장 기억에 남고 또 보람을 느꼈던 그런 그 사안이라고 생각이 드네요. 묘지라는 것은 어떤 지체 있는 그런 그 신분을 가진 분이 돌아가셨을 때 돌아가신 분의 내력 그런 것 갖다가 업적을 갖다가 써서 한 무덤 안에 같이 묻었었는데, 예를 들면 무령왕릉 그 묘지 같은 것들은 돌에다가 새겼지 않습니까? 고려시대도 마찬가지예요. 그 이제 조선조에 들어오면서 돌 대신 도자기로 바뀝니다. 고려 청자가 끝나고 그 다음 이어지는 게 분청사기입니다. 그 다음에 백자, 또 청화백자, 그런 식으로 쭉 도자의 흐름이 이어져 오는데, 바로 이선재 묘지는 분청사기. 그러니까 분청사기라는 건 조선시대 초기에 만들었던 그 도자기예요. 근데 그게 이제 묘지에서 그대로 나타난 거죠. 묘지 자체도 하나 도자의 흐름과 궤를 같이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도자의 흐름을 갖다 우리가 느낄 수 있죠. 아시다시피 이선재 하게 되면 세종 임금 때 광주, 즉 호남을 대표하는 자이자 행정가였는데, 그 후손 가운데 한 사람이 역으로 몰려가지고 그 모든 기록이 다 이제 삭제가 되고 격하가 되는 그런 그 불행한 일이 일어났어요. 그래서 사실 그 양반이 살아생전에 이런 많은 업적에 비해서는 잘 남아있는 기록이 별로 없고, 그런 차에 이 묘지가 나옴으로 해서 248자 되는 그 명문 안에 기록이 되어 있었기 때문에 역사적인 그 사실을 갖다가 보완할 수 있는 하나의 좋은 자료로서 우리가 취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게 이제 또 사연이 아주 그 기구합니다만은, 사실 그 이선재 묘지가 도굴꾼들에 의해서 압매의 목적으로 외국으로 반출을 시도를 했죠. 특히 이런 그 문화재는 주로 일본으로 나가는 그런 경우가 대다수죠. 그래서 최초의 반출의 그런 시도는 김해공항, 부산의 김해공항 이제 반출 시도를 했었죠. 근데 마치 김해공항에 상주해 있던 문화재 감정관들이 이걸 보고, 아, 이거는 예산 물건이 아니다 해가지고 실제로 사진도 찍고 이제 그림도 그리고 해가지고 기록을 남긴 거죠. 응?
압수를 물론 이제 문화재 감정관이 압수의 그런 그 권리도 가지고 있습니다만은 확실한 그 범죄와 관련된 물증이 없기 때문에 그냥 그대로 기록만 한 상태에서 이제 돌려보냈죠. 이제 이 문화재 감정관은 문화재청에 공항이나 항구에 이 문서를 갖다 보내가지고 빠져나가지 못하도록 충분한 그 조치를 취했던 거죠. 근데 이제 사실 이 범죄를 갖다가 우리가 근본적으로 막을 수 있는 장치가 안 돼 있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한 달 뒤에 김포를 통해서 마치 거기에 상주해 있던 감정관을 갖다 매수를 해가지고 몰래 가지고 나갔죠. 가지고 나가서 일본의 그런 그 골동상한테 갖다가 이제 팔아 넘겼어요. 그게 이제 1998년도에 이루어진 일입니다. 그러다가 이제 다행히 중개상, 골동품 중개상 가운데 상당히 한국과는 한국 문화재에서 관심 갖고 또 호의를 가지고 있던 그 한 사람이 슬쩍 우리 그 국외소재문화재단 일본 사무소 직원한테 갖다가 이야기를 해가지고 직원이 이제 그 갖다가 정보를 입수를 해서 조사를 했고, 또 그게 이제 실질적으로 개인 소장이기 때문에 그걸 갖다가 강제로 달라고 할 수도 없고, 또 섣불리 접근했다가는 오히려 그 사람들이 더 꼭꼭 숨겨가지고 놓여놓지 않을 그런 우려성도 있기 때문에 상당히 조심스럽게 우리 그 일본 사무소 상주 직원이 접근을 했던 거죠. 일본 사무소 직원뿐만이 아니고 국외소재문화재단에서도 소장자도 만나보고, 그래가지고 소장자가 도도로키 씨라는 그 일본 사람이 갖다가 가지고 있었는데, 도도로키 씨가 돌아가신 뒤에 그 부인께서, 미마인께서 그 유지를 받들어 가지고 이제 우리하고 교감이 이루어져서 결국은 그 우리한테 기증하는 거 갖다가 결심을 하게 된 거죠. 우리 지금까지 많은 그 기증 사례가 있었어요. 비단 그 국외소재문화재단뿐만이 아니고 이번 기증 사례야말로 사실 외국에 나가 있는 그 문화재를 갖다가 우리가 기증받았다는 것, 그 자체로서 앞으로 이제 하나의 좋은 선례로서 많은 국민들한테 그 역사적인 사실을 갖다가 가르쳐 준 거는 하나의 큰 의미라고 봐야 되겠죠. 예.